열왕기상 십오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키워드는 나답의 통치, 우리가 따라갈 길, 우리가 할 말입니다. 유다의 아사왕 둘째 해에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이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한지라. 이 잇사갈 족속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가 그를 모반하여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기브돈에서 그를 죽였으니 이는 나답과 온 이스라엘이 기브돈을 에워싸고 있었음이더라. 유다의 아사왕 셋째 해에 바아사가 나답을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고 왕이 될 때에 여로보암의 온 집을 쳐서 생명 있는 자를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멸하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실로 사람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으니 이는 여로보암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죄로 말미암음이며 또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엽게 한 일 때문이었더라. 나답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사와 이스라엘의 바아사 왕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아멘. 유다의 왕 아사 둘째 해 이스라엘의 정권이 바뀌었습니다. 여로보암이 죽고 그 아들 나답이 이스라엘을 다스립니다. 이 년을 통치했고 평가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했습니다. 그가 아버지 여로보암의 길로 행했고 이스라엘이 죄를 범하게 했던 그 잘못을 그대로 답습했습니다. 그가 이 년밖에 통치하지 못했던 이유는 반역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잇사갈 족속에서 반기를 드는 사람이 일어났는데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입니다. 나답이 블레셋 기브돈을 에워싸고 있을 때 바아사가 그를 죽이고 왕이 됩니다. 이와 같이 왕이 되고자 한 반역과 배신의 역사가 이후로도 여러 차례 반복됩니다. 바아사가 왕이 될 때 여로보암의 집을 모두 멸했다고 했습니다. 이십구 절을 보면 한 사람도 남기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바아사의 욕망과 생각을 따라 행한 일이었습니다. 자신의 왕위를 위태롭게 할 가능성을 제거한 것입니다. 한편 이 일은 하나님께서 실로 사람 아히야를 통해 하신 말씀을 이루신 것이기도 했습니다. 삼십 절에 그 죄목이 나옵니다. 여로보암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그와 더불어 이스라엘도 범죄하게 하였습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을 노엽게 했습니다. 여로보암의 집안이 반란으로 모두 죽게 되었습니다.
이를 생각하면 이전에 병들어 죽어 왕의 묘실에 묻혔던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는 평안히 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선한 마음을 품고 살았던 그는 그 참혹한 현실에서 제외될 수 있었습니다. 나답은 그렇게 이 년 만에 죽음으로 통치를 끝내고 그 뒤를 이어 반란으로 정권을 잡은 바아사가 왕이 되었습니다. 삼십이 절에 바아사의 통치를 간략하게 소개하는데 유다왕 아사와 일생 동안 전쟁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어제 보았던 말씀의 내용입니다. 유다와 이스라엘의 왕 몇몇을 보았습니다. 열왕기서는 그 왕들에 대한 역사를 간단히 언급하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어떠했는지에 대한 평가를 붙입니다. 각 왕들이 살고 행했던 역사는 모두 하나님 앞에 판단을 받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 상벌이 내려집니다. 열왕기서는 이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통치가 사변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가운데 실제로 일어나는 현실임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참으로 복된 길을 따르도록 눈을 열어 지혜를 얻게 하고 그 길을 가도록 격려합니다. 시편 일 편을 보면 복 있는 사람에 대해 노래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길로 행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인정하지 아니하신다고 했습니다. 반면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풍성한 과실을 맺는다고 했습니다. 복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한 길을 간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성령님의 은혜로 마르지 않은 물가에 놓인 나무와 같습니다. 물론 우리는 나무는 아닙니다. 능동적으로 움직여서 선한 길을 갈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나무에 빗대어 말씀하시면서도 적극적으로 행동을 취하라고 말씀합니다. 참 포도나무이신 주님께 붙어 살라고 말씀합니다. 나뭇가지가 어떻게 자기 발로 가서 그 나무에 붙겠습니까? 사실 이미 우리는 주님께 접붙여진 사람들입니다. 그 사실을 알고 믿음으로 더욱 주와 더불어 또 주를 따라서 살라는 말씀일 것입니다. 누군가의 잘못을 말하기는 쉽습니다. 그러나 내가 바른 길로 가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래서인지 옛말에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를 나무란다고 한 것 같습니다. 모든 사람이 공감할 만한 이야기인 것입니다.
평생 남을 나무라면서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평생 남을 사랑하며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누가 행복한 사람일까요? 누가 주와 더불어서 주를 따라서 사는 사람일까요? 포도나무이신 주님께 속한 가지임을 기억하며 주를 따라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신분이 주로 말미암아 바뀌었음을 새기며 주를 따라 살게 하옵소서. 우리가 받은 사랑이 차고 넘침을 잊지 말고 주를 따라 살게 하옵소서. 주를 따르는 길이 참으로 행복하다는 것을 생각하며 주를 따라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